여러분 안녕하세요. 배북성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광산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 한번 해볼 건데, 일단 제가 촬영본이 날라갔습니다. 한 오 분 정도밖에 안 했어요. 다행이에요. 일단 게임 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돈을 모아서 이런 걸 스택 강화 이런 걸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돈을 모으는 방법은 광산에 가서 광산 입장을 해줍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돌을 이렇게 부셔줘야 돼요. 이렇게 하면 돈을 줘요. 여기 번개 모양 보이죠? 이 번개 모양이 다 차면은 더 이상 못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다섯, 다섯 번 때려야지 없어지네. 자, 삼천이십 원이나 모였네 벌써. 자, 이렇게 해서 한 개 때릴 때마다 천 원씩 줍니다. 뭐야, 왜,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는 부시기. 자, 이것도 부셔주겠습니다. 자, 요거 또 다른 방법이 있는데 돈이 너무 많이 들더라고요. 제가 옛날에, 아, 옛날에는 아니고 그 땅 파기 그거 게임 있었잖아요. 지구를 뚫어라 말고 그거 그 뭐였더라, 기억이 안 나네. 이름 슈퍼마이너 그 광부 키우기였나? 그거랑 약간 방식이 비슷해요. 오, 이십오 퍼센트 남았다. 빨리 해야 돼. 이게 부시기 어려운 게 있고 쉬운 게 있네요. 그거를 구분을 잘 못하겠다. 뭐야. 오케이. 아, 이것만, 이것만 부시면 안 될까요? 저 선배? 오케이. 자, 이거 부시다가 죽겠네요. 오케이. 작업량이 부족합니다. 자, 이렇게 포기해서 만 삼천 원이 모였네? 스택 강화를 좀 더 해줄게요. 그러면 작업량은 뭐야? 아, 오케이. 이십오까지 올려줬고, 등급 강화? <gasps> 오, 잠깐만. 근데 용병 관리에서 이거를 추가할 수 있거든요. 이건 어떻게 사지? 그거는 아직 저도 잘 모르겠어요. 레벨 이. 네, 삼만 원이나 필요하네. 근데 이제 좀 더 강, 강해졌을 겁니다. 이제 한 두 방? 어, 뭐야? 세 방이네. 또 두 방이고. 아, 두 방이네. 자, 두 방이면 할만하죠. 요건 또 왜 이렇게 세 방이야? 요건 또 왜 이렇게 많이 때려야 돼? 이렇게 많이 때려야 되는 게 있고 많이 안 때려야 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는 거 맞나? 근데 게임? 맞겠죠? 만 원 정도 이제 넘게 모으겠네요. 한 이만 원 모으겠네요. 자동으로 해주는 거 없나요? 어우, 이거 노, 너무 노가다인데? 그럼 너무 노가다니까 한번 제가 어, 뭐라고 해야 되지? 일단 이 판만 해볼게요. 자, 오케이. 자, 여기까지. 자, 이제 만 이만 삼천 원을 모았는데 이 플레이어 이거를 하나 더 살 수 있는 것 같은데 그런 게 없네요. 어떻게 하는 거지? 자, 일단 이번에는 작업량? 속도? 속도는 필요 없을 것 같고 작업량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작소는 뭐야? 이런 것도 아직 불가능하고 랭킹은 랭킹이고 쉼터? 상점? 어, 상점 뭐지? 오, 이렇게 돈을 내서 어? 구천구백 원짜리 어, 이거 사도 되겠는데? 아, 근데 다이아몬드가 아, 퀘스트는 일반 곡괭이 레벨 십 이상. 레벨 십 이상? 아, 하. 등급 상승, 숙련된 광부 레벨 초기화, 광물 연결. 오케이. 그러면 일단 지금으로서는 뭐 할 수 있는 건 없네요. 이런 것도 추가 못하고. 용병? 라이플. 아, 이렇게. 그러면 레벨 이? 아, 삼만 원 정도 구매해야 되지. 자, 이제 여기서 한 삼만 원 정도 모, 모으지 않을까요? 자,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광고를 보고 왔거든요. 이게 골드를 칠십 퍼센트 더 준대요. 그래서 천칠백 원씩 주는데, 오케이. 그러면 돈이 더 쉽게 벌 수 있겠죠. 와, 벌써 이만 천 원. 아까 삼만 원이었죠? 금방 모으겠네요. 이 정도면. 벌써 이만 사천 원. 삼만 원 모으고 그냥 바로 나갈게요. 이거 너무 오래 걸려서 안 될 것 같아요. 너무 노가다가 심해. 자동 전투 그런 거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런 게 없네요. 내가 모르는 건가? 있는데?
오케이, 자, 이제 이것만 파면 오케이, 천만 원 모았고, 이제 용병, 아, 이거를 차라리, 아, 뭐, 뭔, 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오케이, 구매 완료. 이건 뭐야? 이번엔 음, 골드를 이천오백 원씩 주네. 오케이. <gasps> 저기요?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아니, 뭔, 아니, 저렇게. 어? 우물? 뭐지, 우물? 최, 채광지 소모되는 자금량을 회복한다. 근데 여기 백오십팔이라는 게 있는데, 뭐지, 이거? 뭐지? 삼만 천칠백칠십오 원 투자돼요. 자, 그러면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진행은 좀 많이 못했는데 그래도 재밌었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제가 이거 반응 봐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욱더 재밌는 모바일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북중 여러분들 빠빠.